뒤에 레이.
아,
아, 쟤네 너무 잘하는데? 딜러가?
딜러가 존나 잘하네. 우리 딜러는 씨 벌떼 새끼들 놀고 있고.
겐지 그냥 뒤진다, 연표.
아, 궁극기 쓰고 바꿔야겠다. 야, 저 지금 말하는 애 다리아제 TPS 잘하는 건
와, 레알. 응. 제가 그거라고? 공격 잘하는 애?
어어어.
야, 저 개피.
죽여 죽여 이거 죽여 이거 죽여 이거 죽여 이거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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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나 거기 없어.
그럼 내가 죽이지.
일단 맥크리 자. 아, 씨발.
와, 내가 죽였어.
야, 이거 봐.
나 죽였달라.
맥크리 존나 잘 쏜다니까? 맥크리!
응,
오케이, 오케이. 야, 힐 받아.
달라고 엄마. 왜 힐을 안 주는 거야? 너 진짜 너무하다.
선인장에 가려져서요.
<laughs> 화 내지 말아주시겠어요?
나는 겐지를 믿지 않겠어. 야, 위에 한조!
아, 막아줄 걸.
아싸, 야, 아, 이런 씨발, 나만 <laughs> 이거 실화냐? 너 개피임.
네, 무엇? 아니야.
야, 밀렸어?
어, 나인 당했어.
점수 0대 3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한조 조심해. 저 새끼 존나 잘 쏘니까.
나 고에너지, 고에너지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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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야, 루시오 죽었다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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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루시오 죽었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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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뒤로 와, 뒤로 와.
Nice 취소, 나이스 취소. 야, 죽여, 죽여, 죽여. 솔저 반, 솔저 반, 솔저 반.
저기 메르시 없어. 아무나 걸려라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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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야, 리퍼 반. 아, 나이스, 나이스.
오지잖아. 이게 라인이지. 야, 이거 루시오.
루시우 개 딸피, 루시우 딸피.
루시오 잡아.
루시우 여기 있어. 컷, 컷, 컷.
나이스.
아, 나 좀 하는 것 같아. 응, 못 들어와.
<laughs> 길막하는 거 존나 웃기다.
<laughs> 응, 못 들어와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저쪽에 둠피, 나이스.
메르시 왜 발키리 썼지?
저 궁.
방벽 없어.
아자.
나이스! 존나 좋았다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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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이거 내 거다. 다 내 거다.
나이스.
개지렸다.
GG.
뭔 지지야. 아직 멀었어. 설레발 치지 말래?
이게
오, 미친 한조.
그래서 한조가 잘한다니까.
This is DPS.
그런데 궁을 다 빼고 <laughs> 지랄하네. 지랄하지 마, 제발.
좋았다.
점수 3대 3.
실망.
여러분의 안전은 제 의무입니다.
<laughs> 아, 미래형. 멋진 언어네.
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.
<coughs> 완막, 완막. 완막각.
미래형 좋아하시나요?
일회용?
저는 미래형이에요.
일회용이 뭐야?
미래.
생존 확률을 최대로 높이시려면
아, 미래형.
제발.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어떻게 되시는 거죠?
저는 미래형보단 현재형이 좋습니다만.
방금 네 말투가 미래형이었다고 임마.
아, 알았어.
<laughs> 씨발, 어이가 없다 그냥.
왜 때리지?
치유의 물결
기죽네.
들어오라.
가동.
제가요? 제가요?
<laughs> 방금 말투 뭐야?
<laughs> 제가요?
내가요. 내가요.
일로 들어올래? 우리 1분만 막으면 되거든? 너무 나가면 안 된다니까?
아,
제발. 야, 애들이 다 따라 나간다고.
알았다고. 알았다고, 알았다고.
그렇지. 제발. 여기 왼쪽에 호그. 아니다.
확인.
호그 올 듯? 나이스.
나이스. 우리 근데 C9 남.
좋았다.
나이스, 나이스. 좋았다, 좋았다.
점수 3대 4. 공수 변경.
아, 아파.
야, 막아줬어, 막아줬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까비. 저거 진짜 피일인데.
야, 호그 개피. 아, 나이스. 호그 컷. 야, 다 컷, 다 컷. 이거 끝났다, 그냥 이거. 나이스.